이제 오늘의 목표 작품인 속미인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속미인곡인데 속, 이어졌다는 얘기죠. 계속했다라고 하는 건데, 네, 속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to be continue죠. 네, 계속 이어지다라고 하는 의미고, 다음 미인이라고 하는 것은 네, 님을 가리킬 수도 있고요. 또는 임금이겠죠. 네, 임금일 수도 있고, 또 문제에 따라서는 이 미인이 시적 화자도 궁녀였으니까 미인이 아니겠느냐. 충신을 상징하는 네, 시적 화자를 가리키는 표현인데, 어, 그렇게 나오더라도 주된, 네, 요즘에 주된 어, 출제 개념은 요 임금으로 네, 설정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곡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네, 양반가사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양반가사고요. 그 다음에 네, 정격가사입니다. 양반이자 정격가사에 해당이 돼요. 우리 시조 파트에서 어, 십구 제 향가의 영향을 받아서 종장 첫 구에, 예, 첫 구에 처음 스타트를 세 글자로 끊으면 정격 시조라고 했는데, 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조 사음보라고 하는 시조의 특징, 에, 구성 형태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사사조 사음보 연속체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속미인곡 유배지에서 썼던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자, 처음에 서사, 본사, 결사로 볼 수가 있는데, 일단 네, 서사 부분은, 네, 서사 부분은 처음이죠. 서사 처음 부분은 일에서 십이 행으로 봐야 돼요. 네, 십삼 행이죠. 십이 행이 아니라 네, 일에서 십삼 행 정도. 우리 교과서 편제로 보면 네, 십삼 행인데 조물의 탓이로다라고 하는 부분까지가 바로 서사 부분입니다. 서사 부분이고, 자, 서사 부분의 가장 큰 특징은 뭡니까? 갑녀와 을녀의 대화죠. 여기에서 뭐 소주제처럼 보면 갑녀와 을녀의 네, 대화, 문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체적인 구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떤 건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 번호 쓰는 거는 이제 행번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일 행부터 들어가죠. 자, 대가난, 아니, 그러니까 저기 가는 겨각시, 저각시, 본듯도 한겨이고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일행 부분에서 체크해야 될 건 일단 각시 부분입니다. 각시를 동그라미 치고, 각시를 동그라미 치고, 자, 이 각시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가리킨다? 각시의 원관념은 네, 아직 등장하지 않은 을녀겠죠. 예, 을녀입니다. 요게 일 번이 돼야 될 거고요. 다음 두 번째는 이 을녀인데, 예, 계집여자를 썼죠. 그래서 여기에서 네, 여성적인, 네, 시적 대상이 여성임을 암시하는 호칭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어요. 자, 본듯도 한디어이고 라고 하는 부분에서 네, 본듯하다라고 하는 것은 네, 갑녀죠. 네, 질문을 한 갑녀와 을녀는, 을녀는 과거에 서로 한번 친하지는 않지만 본 적이 있다. 과거에 본 적 있음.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서로 마주봤던 적, 어, 만났던 적이 있었던 걸로 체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서로 만났던 걸로 체크해 줄 수가 있다. 네, 본 듯도 한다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천상 부분인가요? 네, 천상으로 되어 있네요. <laughs> 그죠? 원문으로는. 네, 천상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넘어갑시다. 천상. 자, 천상이라고 하는 건 천상, 하늘 위라는 뜻이죠. 네, 첫 번째 의미는 하늘 위라는 뜻인데, 어, 하늘 위에 있어요? 아, 이것은 우리 고전 문학의 특징 중에서 뭐가 반영이 된 거다? 하늘에 있는 고귀한 사람들이 땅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네, 적강 모티프, 땅으로 내려오다는 뜻입니다. 네, 적강 모티프가 발현이, 반영이 된 거죠. 적강 모티프예요. 자, 적강. 어, 하늘에서 에, 땅으로 내려오다라는 거죠. 내려오다. 그래서 적강 모티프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 유충열전, 뭐 이런 거겠죠. 그죠? 네, 고전소설에서 전혀 엉뚱한 걸 넘어갈 수가 있, 어, 연결할 수가 있는데, 요 부분도 네, 가끔 가다가 나오면 조심해야 된다. 그 다음에 편상, 백옥경인가요? 네, 백옥경, 옥황상제가 있는 곳입니다. 백옥경이라는 단어는, 백옥경은 다시 한번, 네, 첫 번째 도교적인 어, 명칭에서는 네, 옥황상제가 있는 곳인데, 아, 지존이 있는 곳이죠. 옥황상제 있는 곳. 그런데 이것을 이야기하고자 한 건 아니죠. 네, 상징적으로 얘기한 거고, 이것을 네, 현실적으로 어, 해석을 하자면 임금님이 계신 곳입니다. 임금 계신 곳. 그래서 임금 계신 곳은 어디를 가리킨다? 궁궐을 가리키겠지. 궁궐입니다. 자, 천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어찌하여 니별하고 해서 이행 부분에서 니별, 아, 또 중요한 거 나왔네요. 세모 때리고 별표 칩시다. 자, 요 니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시적 상황.
또는 네, 을녀의 처지겠죠. 네, 을녀의 처지를 어떻게 하고 있다? 직접 제시하고 있어요. 요거 직접 제시하고 있다라고 정리해 줄 수 있네요. 니별. 어찌하여 니별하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해다 저문 날에 부분으로 갈까요? 해다 저문 날에 누를 보러 가시는 곳. 자, 삼행 부분으로 넘어갑시다. 자, 해다 저문 날이라고 돼 있어요. 해서 해다 저문 날까지 밑줄 쭉 들어가고, 해가 다 저물었다는 건 네, 하강적 이미지겠죠. 네, 이 하강적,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뭔가가 떨어지는 하강적 이미지를 통해서 이 시적 상황과 배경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다? 쓸쓸한 이미지로 네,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로움이라든가 외로움이라든가 어떤 내 쓸쓸함의 배경을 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쓸쓸함의 배경과 그 이미지를 드러내고 있다. 그 다음에 누를 하는 부분인가요? 자, 누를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해서 여기에서 눌을 하는 부분인데, 눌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눌을 부분은 자, 누구를 하는 부분입니다. 누굴까? 예, 임금님이겠죠. 단어 뜻 체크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일 행, 이 행, 삼 행 요 전체가 네, 지금 누구의 얘기다? 갑녀의 질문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네, 갑녀의 질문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갑녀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갑녀의 질문이 있다. 첫 번째, 갑녀의 역할은 네, 갑녀는 일단 대화를 유도하고 있네요. 네, 질문을 통해서 대화를 유도하고 있다. 을녀의 대화를 유도하고 있어요. 대화 유도. 그 다음에 이렇게 갑녀가 질문하게 되는데 그 뒤에 보면 어이구, 을녀가 대답을 하죠. 그래서 요거 대화체적인 성격이 있어요. 네, 대화체적인 내용 전개가 이루어진다라는 점, 대화체적인 내용 전개. 또 다른 말로는 요거 문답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네, 문답법. 다시 한번 네, 문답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문답법.
아, 예. 첫 번째 줄부터 네, 세 번째 줄까지. 그래서 내 대화를 유도하는 거, 대화체, 문답법의 어떤 표현상의 특징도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직 서사가 끝나지는 않았지만, 네, 그래도 네, 갑녀의 어떤 질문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사행으로 넘어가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 사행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사행부터 시작되는 이 부분은 을녀의 대답입니다. 을녀의 대답이자 하소연이겠죠. 을녀가 대답하는 것이 네 번째 행부터 있습니다. 중간에 한 번 또 갑녀가 위로하는 말이 있고요. 마지막에 적극적인 사랑을 추, 촉구하는 그 내용도 있는데, 네, 자세한 건 차차 살펴보겠습니다. 어와, 어, 너로구나. 내여이고에서 내여 하는 부분이 있죠. 내여가 있을 겁니다. 밑줄. 내여이고 하는 내여에서 원관념은 누구겠습니까? 이거의 원관념은 어, 너, 너로구나, 갑녀로구나 라고 체크해 줄 수 있죠. 이내 사설 들어보오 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사설은 옆에다 쓸까요? 그래서 네, 사설 네모칸 치고 별표 한번 치세요. 자, 사설이라고 하는 건 이 본사의 내용을 암시하는 내용이죠. 본사의 내용을 암시하는 걸로 봐야 됩니다. 그럼 본사의 내용이 바로 뭘까? 이별에 대한 구체적인 내막과 그 내부에 담겨진 이야기를 하소연하겠죠. 이별에 대한 내막과 하소연을 하는 내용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하소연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다. 다시 네, 이렇게 해서 이별의 내막과 이별의 내막과 하소연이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칸 맞춰서 다음에 다섯 번째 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행이 많더라도 차분히 예, 살펴보죠. 내 얼굴, 이 거동이 님 괴암직 한가만한 하는 부분에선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단어 위주로, 단어의 뜻 위주로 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고전 문학에서 다음 단어의 의미로 적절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에서 일, 이, 삼, 사 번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또는 A, B, C, D로 물어볼 수 있어요. 그걸 좀 대비해서 자, 얼굴부터 들어갑니다. 자, 얼굴 밑줄 들어가고요. 요즘에는 얼굴이 그 목 윗부분의 안면부를 가리키지만 지금은 뭐다? 아, 지금은 그런 의미지만 과거에는 이 얼굴이라는 것이 네, 전체적인 몸매 형체, 전체적인 형체를 의미하는 거였어요. 영어로 다시 치자면 body에 해당되는 거, 몸통이겠죠. 네, 몸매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얼굴, 내 얼굴, 이 거동이 님 괴암직 하는 부분인데, 네, 괴암직하다 해서, 네, 괴자죠. 네, 괴다가 기본형이거든요. 자, 괴다라고 하는 이 괴자가, 예, 단어 뜻은, 네, 사랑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랑함직 하다만한, 님 괴암직 하는 건 사랑함직 하다만한 부분이죠. 다음 여섯 번째. 어쩐지 날 보시고 내로다 여기실세. 어쩐지 날 보시고 너로구나, 너로구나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너로구나 여기심에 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네, 내로다 여기실 텐데, 요거는 자, 님과 을려의 운명적 인연의 시작이겠죠. 운명적 인연의 시작이라고 봐야 돼요. 심쿵 하면서 서로 눈이 맞았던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자유연의 사랑처럼. 자, 나도 님을 믿어. 나도 님을 믿어서 군뜻이 전혀 없어. 자, 내가 님을 믿었어요. 네, 해서 을려의, 을려가 님에 대한 어떤 그 태도를 좀 보면, 자, 님을 믿었어요. 딴 뜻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충심이겠죠. 다른 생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뭡니까? 지조와 절개를, 지조를 지니고 있었다라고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군뜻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믿음과 지조를 갖고 있는 이 을려의 태도에 관련된 한자 성어, 군뜻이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한자 성어로 뭡니까? 일편단심이죠. 일편단심 님에게 사랑을 바쳤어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여덟 번째 행, 이래야 교태야, 아양을 떨고 교태를 떨었죠. 이래야 교태야 어제러이 하도던지 하는 부분입니다. 어제러이 하도던지 하는 여덟 번째 행이, 자, 을려가 생각하는 내 이별의 원인이 암시되고 있는 거죠. 이별의 원인을 지금 추측하는 겁니다. 이별의 원인을 을려가 추측해 보는 거예요. 암시라고 해도 되고요. 이별의 원인을 추측해 본 결과 뭐겠습니까? 이래 아양을 떨었어요. 교태 부렸어요. 어지럽게 했어요. 그래서 아양 떨었다, 교태 부렸다, 그 다음에 마음을 어지럽게 어지럽게 마음을 흐트러뜨렸다라고 하는 거죠. 자, 원인을 추측하는 부분에서 아양 떨었어요. 교태 떨었어요. 어지럽게 굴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작품 문학적인 거고 실제 현실에서는 어땠을까? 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유추를 해보면, 추측을 해보면 현실적으로는 아마 임금에게, 네, 임금님에게 계속 직언을 했다, 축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아무리, 네, 아무리 좋은 말도 귀에 거슬리게 좀 역하게 얘기를 자꾸 하면 힘들어져요. 네, 힘들어요. 그래서 네, 아마 저랬을 것이다 라고 상황 유추를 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반기신한 낯빛이 내와 어디 달하신고 하는 부분으로 아홉 번째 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거기에서 단어뜻 먼저 체크하고 의미 좀 체크할게요. 자, 반기신한 낯빛이 하는 부분에서 네, 낯이죠. 낯. 네, 요것도 네모칸 치고 낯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얼굴에서 좀 착각을 했었던 부분이 있죠. 네, 얼굴에서 착각했던, 예, 요것이 네, 안면부, 목 위에 안면부, 그죠? 우리 표정과 인상이 나타나는 안면부죠. 영어로 하자면 페이스에 해당이 됩니다. 페이스, 얼굴. 자, 낯빛이 예와 옛날과 어디 달하신고에서 낯빛이 달라졌답니다. 플러스 이것이 달하신고, 네, 달라진고, 달라짐이죠. 임금님의 에, 낯빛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은 네, 사랑의 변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사랑의 변화. 싫어하기 시작했나요? 네, 좀 위기가 나타나는 거죠. 네, 사랑의 변화 또는 네, 님의 태도에, 님의 태도에 예, 변화가 나타난 거예요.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님의 태도, 사랑 또는 님의 태도에 변화가 나타났다. 다음 열 번째 갈까요? 누워 생각하고 니러 앉아 헤여하니. 자, 누워서 생각하고 니러 앉아, 일어나 앉아 헤여하니에서 네, 해, 요것도 또 네모칸 들어갑시다. 요거 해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형이거든. 이것은 뭡니까? 어, 여러 가지 네, 살펴서 어, 살피고 헤아리다는 얘기죠. 네, 그냥 현대 국어로 보면 네, 헤아리다라는 정도인데 이리저리 둘러보고 살펴보다, 생각하다라는 의미예요. 생각하고 또 이리저리 또 생각해보니 하는 부분이에요. 다음 열한 번째. 네, 여기가 아주 죽여주는 부분이에요. 여기는 백 퍼센트 출제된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 이 작품이 선정이 되면. 그래서 열한 번째.
내 몸에 지은 죄, 매같이 쌓여시니 해서 내 몸에 지은 죄예요. 을려겠죠. 그래서 일단 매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마운틴, 산을 나타내는 거고요. 매같이 쌓여시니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네, 을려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정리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을려의 태도는 네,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자책하는 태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을려의 태도는 네, 자책을 하고 있다. 내 탓이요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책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압도적인 출제 포인트입니다. 을려의 태도는 자책이다. 자, 을려의 태도 자책, 즉 님에 대한 원망이, 님에 대한 원망이 없습니다. 사미인곡에서는 님을 원망했어요. 이 속미인곡 전에 썼었던 사미인곡에선 님을 원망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님을 원망하지 않는다라는 점이죠. 매같이 쌓여시니. 다음 열두 번째인가요? 사라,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랴 해서 하늘을 원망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사람을 탓할 수도 없어요. 이 말인즉슨 하늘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고요. 플러스 사람을 네, 허물하지 않습니다. 네, 탓하지 않는다는, 네, 사람 탓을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에 관련된 한자 성어가 또 출제가 될 수 있어요. 이거에 대한 한자 성어는 수원수구. 그 누구도 원망할 수 없고 그 누구도 예, 한탄 또는 네, 뭡니까? 구박할 수 없다, 탓할 수 없다라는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수원수구. 자, 그래서 여기선 계속해서 자책적인 태도가 나타나고 있어요. 님을 원망하지 않는 태도. 근데 속미인곡은 님을 원망했어요. 아, 사미인곡은 님을 원망했어요. 속미인곡하고 다르게. 다음에 서사의 마지막 문장인 열세 번째로 갑시다. 서러 풀튀어해니, 서러워하면서 풀어서 생각해보니, 풀어서 헤아려보니 해서 셜워 부분을 먼저 좀 체크해 볼게요. 네, 셜워라고 하는 것은 네, 일단 서러워라는 뜻이죠. 서러워라고 하는 건데 요것이 네, 을려의 이별 당시의 정서겠죠. 을려의 그 당시의 정서, 정서를 네, 또 직접 제시하고 있죠. 직접 표현하고 있어요. 이별 당시의 정서를 직접 제시하고 있고, 조물의 탓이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네, 조물주의 탓, 네, 조물의 탓, 요것도 네모칸 들어갑시다. 조물의 탓 부분인데, 자, 여기에서 이것도 이별의 원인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이별의 원인이 저 앞부분에서 보니까 일단 아양과 네, 교태와 어지럽게 군다 해서 이별의 원인 추측. 자, 이별의 원인이 나타난 첫 번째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별의 원인을 추측한 부분. 자, 아양과 교태와 어지럽게 구는 건데 여기에서도 이것이 이별의 원인이 되는 두 번째 내용이 될 수도 있고요. 플러스 여기 조물주라고 하는 것은 네, 하나님, 창조주, 절대적인 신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별의 원인이자 또 하나 뭡니까? 네, 운명론적 사고가 나타나 있습니다. 운명이야, 팔자라고는 운명론적 네, 사고가 나타나 있다. 운명론적 태도가 나타나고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운명론적 사고가 나타나는 것은 네, 을려의 태도가 어떻습니까? 예, 좀 수동적인 면이 있어요. 네, 수동적이거나, 네, 수동적이거나 또는 네, 소극적이거나 또는 뭐 체념적인 요소들이 있죠. 네, 체념적인 요소도 예, 섞여 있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사 부분을 일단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